고양이 샤워. 미니가 샤워를 하고 있습니다. 예. 강아지는 몸에 땀샘이 없어서 몸의 열기를 이제 헤헤헤헤 하는 그 침, 침이 이제 승화되는 그 온도차로 몸의 열기를 관리하는데 고양이도 땀샘이 없나 봐요. 몰라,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근데 개나 고양이한테서 냄새가 나는 건 저렇게 지그 혀로 어, 지그 딴에는 이제 털 관리한다고 저렇게 핥아대기 때문에 이제 침에 소화 효소가 있죠. 몰라, 사람만 아밀라아제가 있나? 음, 뭐 모르는 게 많네, 고양이에 대해서. 어쨌든 저렇게 이제 입냄새 나는 입으로 몸을 저렇게 온몸을 핥아대니 몸에서 냄새가 나는 겁니다. 예? 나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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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나룸 나룸 나룸. 네. 뭐 하냐 너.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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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야, 무슨 메롱하는 것 같아고 기분이 살짝 묘한데. 음, 하루 종일 하네 샤워를. 또 하냐? 끝났어? 또 샤워 언제 끝나냐? 열심히 또 한다 진짜. 아니, 이거 진짜 샤워인데. 아니, 아니 이거 약간 이거. 자, 뒤집으세요. 자, 팔 들어주세요. 자, 겨드랑이. 자, 언제 끝날지 모르기 때문에 여기서 녹화는 종료.
미니 미니. 진짜 샤워하네. 이제 세수한다. 언제까지 하는데? 그리고 저기는 고개를 쳐박고 자고 있는 요니.